어, 여러분들 문제지 보시면은, 어, 문제 일 번 기능평가, 어, 고급 툴 도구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이제 보시면은 일단은 먼저, 어, 파일을 갖다가 생성해야 될 것 같아요. 파일 크기는, 어, 넓이는 사백에 높이는 오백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그러면은 상단의 파일에서, 예, 새로 만들기 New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이름을 적어 주셔야 되는데 그 이름을 어떻게 적어 주시냐면요. 수험번호 수험번호 적으시고 만약에 수험번호가 십이 번이다 그러면은 수험번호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에 이름, 네, 이름을 뭐 적으시고, 네, 이름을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 이름 적었으면은 다시, 다시, 다시 적고, 그 다음에 문제가, 예, 문제가 지금 풀고 있는 게 첫 번째 문제니까 일. 네, 이렇게, 예, 입력해 주시면 되겠어요. 폭은 사백, 네, 높이는 오백, 그리고 단위는 픽셀 단위예요. 센티미터로 하게 되면 굉장히 크니까 픽셀 단위로 하시고, 해상도는 칠십이, 그리고 알지비로, 예, 선택해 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다 되셨으면은, 네, 확인 눌러서, 예, 작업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준비 다 되셨나요? 준비 다 되셨으면은 이제 사진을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사진을, 어, 하나 갖고 오도록 하시는데, 예, 일 번 문제 하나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를, 네, 파일에서 열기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예, 저장된 파일을 갖다가, 네, 불러오도록 할게요. 네, 저장된, 예, 배경 이미지, 배경으로 쓸 이미지를, 예, 선택해서 열기, 예, 이렇게 해줄 수 있도록 하세요. 네, 작업할 백그라운드로 쓸, 네, 이미지를 열었고요.
그 다음에 어, 얘네들을 갖다가 이제 사이즈를 맞춰야 돼요. 예, 사이즈를 사이즈를 맞춰줘야 되는데 시험 보러 가시면요, 백그라운드 이미지는 대부분이 사이즈가 맞춰져 있어요. 예, 대부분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사이즈 조절할 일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어, 가끔 가다가 사이즈 조절하는 경우 있어요. 예, 크기를 바꾼다거나 또는 뒤집는다거나 그런 경우 있는데 잘 체크를 해주세요. 일단 얘를 사이즈를 맞추려면은 이미지에서 이미지 크기, 이미지 사이즈, 네, 영문 버전은 이미지 사이즈로 선택해서 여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네, 얘네들은 사백에 오백이었죠? 네, 사백에 오백이었으니까 어, 일단은 음, 높이를 갖다가 오백으로 맞춰야 되는데 어, 사진이 조금 높이보다 좀 작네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높이를 갖다가 제가 오백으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높이를 오백으로 네, 이렇게 맞춰주시고 네, 확인. 네, 사이즈를 예, 나름대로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요, 어, 여러분들 그 사진을 갖다가 여기 작업 사이즈하고 여기 작업 사이즈는 틀려요. 네, 요거는 그냥 소스일 뿐이고 얘는 작업할 공간이에요. 작업할 공간으로 이쪽에 있는 걸 이쪽으로 와줘야 돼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얘를 갖다가 컨트롤 A, 컨트롤 A라는 거는 all로 전체 선택이란 뜻이에요. 컨트롤 A 하게 되면은 전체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하면은 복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컨트롤 V 하게 되면은 붙여넣기 되는 거죠. 그래서 이동 툴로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네, 이렇게 예, 놔주시면 되겠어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예, 또는 예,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되고, 또는 그렇게 하기 싫으면은 툴박스에 보시게 되면은 이동 툴이라고 있죠. 이 이동 툴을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누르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예, 이동을 시켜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배치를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얘는 이제 작업이 다 끝났으니까 예, 닫아 주셔도 되겠고요. 이렇게 네, 백그라운드로 만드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레이어 보시면은 어, 레이어가 생성이 되어 있죠. 예, 외부에서 어, 컨트롤 C, 컨트롤 V 또는 외부에서 이렇게 가지고 오시게 되면은 레이어 자동으로 생성돼요.
예. 그래서 글자를 쓸 때도 레이어 자동 생성되고 외부에서 가져올 때도 자동으로 생성되니까 굳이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레이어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 레이어를 만들지 않아도 되는 경우, 예, 레이어를 만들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몇 가지 없어요. 거의 레이어를 만들어줘야 되고, 예, 글자를 쓴다거나 붙여넣기 한다거나 드래그 해온다거나, 예, 이럴 경우를 제외하고는 특별하게 레이어를 안 만드는 경우는 없어요. 예. 그래서 새로운 작업할 때는 거의 레이어를 추가하시면 되겠어요. 사진을 복사해서 붙여놓은 것까지 다 했고, 그 다음에 문제를 보시게 되면요, 어, 필터를 적용시키래요. 필터를 적용시키는데 스폰지 효과를 적용시키래요. 그러면은 스폰지 효과가 어떤 건지 잘 모르잖아요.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예, 하나하나 다 찾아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어, 스폰지 효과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네, 필터 안에 들어가서 그 안에서 예, 이렇게 들어가서 하나하나 나름대로 찾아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예, 스폰지 효과죠. 스폰지가 네. 네, 예술 효과에 있네요. 보니까 예, 예술 효과에서 네, 스폰지 효과 artistic에서 예, 스폰지를 갖다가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 시험 보시기 전에 미리 한번 다 이렇게 훑어보시고 이제 외워주시면은 더욱 좋고, 예, 그렇지 않으면 그냥 하나하나 들어가서 찾아보시면 돼요. 잘 모르시면은 예술 효과에 있네요. 예술 효과에서.